권갑하 시인님의 세 번째 시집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낭송을 해드릴 시는 외등의 시간과 겨울 안부입니다. 외등의 시간. 울렁이는 욕망들이 굽은 등마다 흘러나오는 지워진 먼 길 끝에선 아우성도 몰려온다. 허물을 덮어주려면 몰래 별도 띄워야겠지. 은밀한 갈증들은 발만 동동 구르고 해진 상처 감추려 지친 바람 분주하지만 실직에 허기진 강은 눈물에도 젖지 않는다. 안간 힘으로 굴린 공은 어디로 굴러갔나. 홀로 깬 기다림은 파도 소리로 훌쩍이는데 쓸쓸한 작별의 행방은 시치미를 떼고 있다. 제 가슴 속 불을 밝혀 외따로 돌아가는 어둠을 건너는 외등의 경건한 고독이여. 아득한 혼잣말처럼 문득 빗방울이 환하다.
아직까지 권갑하티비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그리고 종 모양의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